살이 얼마나 찐 거야? 지금 편집하게 하려고 욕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안녕하십니까 캠튜브 시청자 여러분, 스틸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경북 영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무서워라는 이제 공연을 하러 가는데요.
맛집 검색했어요.
우리 그거 막창집?
막창, 서울 막창 1인분에 9,000원. 밤 11시까지만 하고 5인분 이상은 전국 배달이 가능한.
그럼 졸라 철저하게 조사했네.
그쵸?
다 끝나면 10시 정도 될 텐데
그럼 9시에 포장시키자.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한 12시까지만 하시라고. 스피디하게 뽀갤 테니까.
그거 안 될 거야 아마.
아니야? 소주를 글라스로 먹겠다고. 방방곡곡 문화공감. 우리 공연 이름은 아까 무서화.
오, 차차차.
예랑이라는 그 전통을 계승하는 가야금 연주단이 있습니다.
먹어주시는 분들.
얘랑 나랑은
<laughs> 예랑이 가야금 연주를 하고 비보잉을 그 가야금 선율에 맞춰서 이렇게 또 춤도 추고, 그리고 또 이제 댄싱 나인으로 유명한 또 같이 출연하셨던 레드윙즈의 이제 이루다 씨가 자신이 이제 같이 하는 무용단 블랙토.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는 전통 가야금, 서양 발레, 현대 비보이 세 개의 만남.
오, 기대되는데요?
저는 오늘 막창집에 글라스 소주가 기대가.
러쉬, 막창! 그거 해봐.
막창이요?
<laughs> 막창! 하고 뭐지? 아, 까먹었다. 까먹었어.
이행시요?
이행시. 막창 이행시.
막창이요?
막!
막 우리는 춤을 추러 갑니다.
창!
창피할 것 같아요. <laughs>
브이로그?
브이로그 아까부터 찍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여주 휴게소인데요.
아까 무서워 브이로그.
여기는 황태해장국이 베스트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국내 여행 중에 공연하러 갑자기 오신 거죠?
네.
네.
근데 원래 이렇게 근접 촬영하시나요?
사회적 거리두기. 다 같이 한 식탁에서 밥을 먹는데 이렇게 갈라져서 먹어야 되네. 아니, 밥을 먹었는데 뭘 과자가 뭐야 이게. 아까 먹은 밥보다도 많은데?
이거 다 같이 먹는 거니까 제가 쏘는 거예요. 9,800원.
자, 오, 맥콜.
아재 음료, 맥골.
자, 오케이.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극장에 왔습니다. 무대가 졸라 크다. 안녕하세요.
들어가시면 돼요.
네. 뭐지? 정장에 이거 신을 거야?
그 등산화 아니신가요?
검은색 신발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거 약간 튈 것 같아. 이거 뭐야 이거? 이 바닥에 흙. 아,
근데 이거는 좀 진짜 내가 봐도 아니면은 매직으로 그냥 발을 칠할까요?
맨발로 하고?
네, 검은색 신발 신는 것 같이. 쭈빼기!
뭐 네가 찍는 거야? 찍어 달래서 찍는 거야?
지금 짐벌 새로 사가지고.
아, 짐벌 테스트 중이야?
네네. 어렵네요.
자, 이렇게 멋진 공연을 코앞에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리허설을 하면요.
따따따따따따. 앞구르기에서 여기 끝선. 그러니까 엉덩이 깔았을 때 우리 대충 요러고 있는 거야.
여기서?
이 크기.
여기서 하는 거야.
까치발 러쉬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쭉쭉쭉 나간다. 제스트 숄더 하려면은 절로 가야지.
저녁 8시 11분입니다. 여기 2시에 왔는데 아직도 리허설을 하고 있어요. 조명이랑 큐 맞추는 게 제일 오래 걸립니다. 특히나 갬블러 파트 같은 경우에는 큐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 크게 문제가 없으면 몇 개 조정을 하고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다시 극장에 돌아왔습니다. 아직도 이거 하고 있어?
나 지금 이틀째 하고 있어 지금 썸네일을.
이틀째 홍합이 어디 이거 하고 있어. 어제 그게 좋았는데 화살표로 홍합 이거?
그래?
준이야 지금 한식 거 좀 빡세게 해야 돼.
위치만 맞추려고 몇 군데. 근데 어차피 2시부터 드레스 리허설이야.
야, 생각보다 안 이상하지 않아?
얘 까만색 아디다스는 구리고 얘 아식스는 너무 튀어. 아니 이렇게.
아, 어떻게 그럼 신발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아니, 뭘 신발을 줬어요 나한테?
없는 신발이 발렌시아가야?
와, 역시 인스 클래스 다르다.
신을 신발이 없어.
역시 비보이킬 클래스. 와, 야, 이지부스트 신었어 여기.
신발이 없어.
와, 비보이 하운드 이지부스트.
이거랑 뭐가 달라 이게? 똑같잖아. 야, 똑같잖아. 야, 뭐가 다르냐고. 왜 이거는 되고 이건 안 돼? 야, 자, 왜 이건 안 되고 이건 돼?
근데 아무리 봐도 아닌데? 좀 이게.
얘는 안 예쁘고?
<laughs>
나 어떻게 해?
네. 리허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를 너무 많이 찍어.
아니 무조건 일단 카메라 들고 있는 거야.
이게 뮤트 버튼 띵이 있어야 돼요. 편집을 하려면은 영상이 너무 많으면 힘들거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어떤 걸 쓰냐, 이런 거 싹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들어가줘야 된다고요. 싹 이렇게 스트레칭 하고 있는 거 이렇게 발끝부터 해서 싹 해서 여기 가운데 한번 포인트 주고 싹 빠지고 이렇게 싹 싹 한번 해주고 여기 코 밑에 한번 더 봐주고. 형님 별풍선 좀 쏴주십시오 형님.
쏘겠습니다, 별풍선.
감사합니다. 비보이 스팟 이렇게 위에서 한번 찍어주고. 봤지?
잘하네. 비보이 spot 1, 비보이 spot 2. 오, shit. 약간 흉해.
너 비보이 스팟 없어?
난 없지.
비보이가 아니야?
Actor.
Actor이라고? 그럼 뭔 털이야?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지금 다 우복이들이 보내준 거잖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갬블러크루 TV입니다. 갬블러크루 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브루스리와 러시가 이제 물구나무 배틀을 한번 할게요.
야, 리얼로 하자.
아, 리얼로요. 진짜. 준비.
조심, 조심, 조심. 물구나무 배틀.
버건디와 퍼플의
오, 둘 다 꽤 쓰네.
오케이, 야, 나 다리 안 타.
아, 그러지 마요 진짜.
프리.
아, 이걸로 이거 먼저 얘기해야지. 시작.
킬이라 끝판왕 킬.
아, 저희는 잘 못하는데?
자, 준비 시작. 오. 넌 킬한테 되는 게 없다. 인생의 목표 킬 한 번 이기기.
괜찮아, 저기 준학이 많이 이겨.
준학이랑 해보라고? 명승부. 아, 이렇게?
나 왼손 세. 나 왼손잡이야.
자빠졌네.
아파. 미안해. 아, 너무 세게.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하시죠. 가야금 연주단 예랑입니다. 예랑.
힘들잖아. 자, 여러분들 채통을 지키시죠.
엄청 신났어요. 자, 여기는 저기 블랙토입니다. 블랙토. 자, 올릴게요.
아까 무서워.
자, 영주에서 서울로 출발을 했습니다. 아까 저기 그 우국이 분들이 오셔갖고 규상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넘어오신 것 같은데 공연 되게 잘 보셨다고, 너무 좋았다고 계속 극찬을 해주셔서 뿌듯하고, 오늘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들은 다음에 저희가 또 보완을 합시다.
어허. 아하.
네, 공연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컨텐츠로 그래서 이제부터 좀 유튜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갬블러가 말한다 리뷰의 정석.
리뷰 아니잖아.
<laughs> 아, 그냥 해봤어요.
갬블러 브이로그의 정석.
오케이. 갬블러가 말한다 브이로그의.
그래서 난 눈.